예, 안녕하십니까. 그 연세대학교 국제대학원 객원 교수로 있는 김용순입니다. 아, 먼저 이 정말 평화, 통일, 통합 정말 심도 주제를 가지고서 이렇게 어, 책을 집필해 주신 모든 전문가분들께 그 감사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제가 토론을 맡은 부분은 그 황재진 박사님께서 발표를 하신 남북한 사회통합과 통합 비용 부분입니다. 어, 제가 말씀드릴 부분은 크게 한, 한 세 가지 정도인데요. 먼저 그 통합에 대한 정의 부분입니다. 어, 다른 체제를 하나로 합치는 제도나 정책의 통합도 결국에는 사람과의 통합이 뒷받침되고서는, 뒷받침되지 않고서는 견고할 수 없다라는 그 황 박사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저도 동의를 합니다. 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서 그 정대진 박사님이나 최기인 박사님 발표하신 그 내용을 보게 되면은 한국 내의 어떤 상황을 보더라도 이 통일에 대한 필요성에 대한 인식은 전체적으로 봤을 때 긍정적으로 그 변화했을지는 모르지만 젊은 세대의 통일 인식은 여전히 일반 성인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부정적인 편입니다. 그래서 통일 이전 독일의 어떤 서서 갈등이나 현 남남 갈등에 주는 어떤 교훈을 저희가 좀 제대로 인식을 하고 남북한의 통일 과정에서 이를 극복하고 관리하기 위한 준비도 하나의 통합의 과정으로서 저희가 간주를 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 한반도 통일에 대한 어떤 마음의 장벽을 허물기 위해서 남북한 간의 사람과의 사람 간의 통합이 매우 중요한 만큼 국내에서의 통일 통합에 대한 담론 형성과 그리고 국민적 합의를 이끌어내는 과정도 통합의 한 과정으로서 간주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따라서 그, 그 남북한 간의 통일과 통합의 문제는 한국 내의 지역 간, 계층 간의 이질성 극복에 대한 논의도 함께 이루어지는 것이 좀 바람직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어, 또 그 말씀하신 것처럼 통합이라는 것은 통일에 선행하는 동시에 통일 이후에도 지속되어야 한다. 이건 하나의 과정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저도 이에 대해서는 정말 동감을 합니다. 어, 통일, 통합을 얘기할 때 경제통합이나 사회통합, 정치통합으로 분류할 경우에 뭐 경제통합이나 정치통합 같은 경우에는 어떤 리더십의 결정에 따른 제도적이고 구조적인 변화라는 측면이 강한 반면에 사회통합이라는 부분은 어떤 인식의 문제이고 과정의 문제이기 때문에 다른 통합에 비해서 보다 더 광범위하고 장기간에 걸쳐서 꾸준하게 이루어져야 되는 사안입니다. 따라서 통일과 통합이라는 큰 과정이라는 어떤 그, 그런 큰 그림 속에서 사회통합에 대해서 좀 진지하게 고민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장기적인 로드맵이나 액션 플랜이 이런 부재한 상황에서 어, 정부가 이벤트성으로 벌리는 남북 화해 모드 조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오히려는 그 이것이 이제 정치적으로 이용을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한국 내뿐만 아니라 북한 내에서도 이 통일이나 통합에 대한 어떤 부정적인 인식을 심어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장기적으로 볼 때는 어떤 사회 통합에 큰 어떤 걸림돌이 되지 않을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좀 해봤습니다.
예, 둘째는 이제 끌어안기의 문제입니다. 예, 어, 이 통일 이후에 사회 통합 정책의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다라는 점에서 그, 그 북한 내 이탈, 그러니까 한국 내 북한 이탈 주민들의 안정적인 삶을 영위하고 또 한국 사회에 적응할 수 있도록 어, 그들을 돕는 것은 상당히 바람직하고 좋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그 향후에 남북한 사회 통합이라는 큰 로드맵 속에서 볼 때는 어떤 그 이탈 주민들의 소외감을 없애고 소속감을 심어줄 수 있는 방향으로 어떤 그들에 대한 지원 목표가 좀 설정되지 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 북한 이탈 주민들의 한국 내 정착 지원이나 편입을 위한 어떤 경제적인 자립에 치중하는 끌어안기는 어떻게 보면은 이미 북한 이탈 주민에 대한 어떤 선입견과 편견이 내재된 상황에서 나오는 측면이 강할 뿐만 아니라 어, 이미 이제 다른 일반 주민들에 대한 역차별 논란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따라서 사람 중심의 통일이나 마음의 통합이 중요하다고 하는 것만큼 이런 어떤 진정한 사회 통합을 위해서는 남북 주민 상호 간의 이해와 소통이 절실하고, 이를 통해서 한국 내의 인식 변화는 물론 어떤 북한 내의 인식 전환도 함께 이루어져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세 번째는 통일 비용 그리고 이제 분담 비용, 뭐 통일 편익에 대한 부분인데요. 독일 통일 이후에 뭐 한국 내에서 통일 문제가 이제 국민 개개인이 얼마 정도의 통일 비용을 부담해야 한다라는 현실적인 문제로 대두가 되었고, 게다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독일 통일이 흡수 통일이다, 그리고 또 뭐 통일 이후에 천문학적인 비용이 들었다라는 문제로 인해서 그 통일 비용에 대한 어떤 한국민들의 심적 부담이 커진 것도 사실입니다. 물론 이제 이러한 논란들은 분담 비용이나 통일 비용이라는 어떤 이런 용어들을 뭐 차용함으로 해서 일정 정도 해소된 것도 사실입니다. 따라서 이제 분담 비용과 통일 비용을 아우르는, 결국에는 이제 통일 비용을 최소화하고 통일 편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통합 비용적인 측면에서 어떤 그, 그 이 통일 비용을 접근하는 것은 상당히 설득력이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물론 이것도 중요합니다만 이와 더불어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러한 이제 이런 통일 과정에서 이 비용 문제로 발생할지도 모르는, 그리고 통일 후에 발생할지도 모르는 남북 간, 특히 이제 남북한 주민간들 간의 어떤 갈등이나 상대적인 박탈감, 그리고 또 이를 극복하기 위한 비용도 이것도 이것도 하나의 통합 비용으로 이 포함되어야 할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좀 최소화시킬 수 있는 어떤 대책이나 방안도 함께 고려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뭐 비용적인 측면에서 접근하는 것은 물론 좋지만 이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도 마련하는 것이 더 바람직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봤고요. 마지막으로 제가 뭐 이제 통일 교육의 중요성에 대해서 잠깐 이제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이 황사님 그, 그 그래서 강조하고 계신 것처럼 이제 통합이나 상호, 뭐 공정과 평등 이런 것들은 이제 상해, 사회 통합 과정에서 상당히 이제 중요하고 핵심적으로 저희가 지켜야 할 키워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것들이 그 지금 현재의 통일 교육을 보게 되면은 여전히 이제 통일의 필요성이나 정당성만을 지나치게 강조를 하고 있고, 또 이것이 이 통일 교육이 한국 주민들의 통일 의식을 고양시키는 데에만 집중적인 목적을 좀 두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어, 사회 통합의 기본 척도라고 할 수 있는 북한 주민, 이탈 주민들의 소외와 박탈감, 그리고 이제 남북한 사람들 간의 오해와 불신, 반목과 갈등, 이런 것들은 좀 이 통일 교육에 포함되고 있지 않고 있다라는 거죠. 따라서 앞으로 이제 이 통일 교육에는 이런 어떤 남북한 사회 통합을 이루기 위한 현실적인 현 조건과 이를 극복하기 위한 방안들도 같이 이렇게 좀 그 통일 교육에 포함을 시키고, 통일의 정당성이나 필요성만을 너무 지나치게 강조하지 말고 또 뭐 상호 공정, 평등 이런 것들을 어떤 용어적으로 단순하게 나열해서 알려주는 그런 통일 교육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어, 남북한 상호 이해를 위한 어떤 그, 그 남북한 사람들의 서로를 서로의 이해를 차이를 서로 존중하고 또 어떤 이런 존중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주는 어떤 그런 교육의 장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들이 좀 그 어떻게 보면은 그 통일 교육이 남북한 사회 통합의 현안에 대해서 관심을 더욱더 기울이고 또 이를 통해서 뭐 진정으로 어떤, 어떤 그 사회 통합에 대한 고민이 이루어질 수 있는 것이고, 이런 것들이 또 통일 교육에 대한 어떤 올바른 이해와 준비가 또 사회 통합으로, 사회 통합의 과정의 어떤 준비로 더 이루어질 수 있다고 생각을 예, 합니다. 예, 이상으로 토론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